우리 사사기 사 장입니다.
제사 장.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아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으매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어, 사사기 사 장은요, 어, 우리가 이제 하솔왕 그 야빈을 물리친 그 사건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좀 깊이 봐야 될 부분들, 뭐 드보라가 누구냐, 뭐 이런 차원들보다 우리가 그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이 시스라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왕을, 그 또 군대 장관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를 좀 한번 깊이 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말씀에서 여러분들이 쭉 읽으면서 이제 뭐 아침 시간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십 절까지 쭉, 그러니까 시, 그 지금 가나안 왕 하솔 그 야빈의 시스라를 어떻게 무너뜨리는지에서 쭉 얘기가 나오는데 갑자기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실래요? 십일 절 말씀에 전혀 뚱딴지 같은 이야기가 나와요. 모세의 장인, 어, 뭐 그 민족이 자기네가 살던 그곳에 그 자기 족속들이 사는 곳이 아니라 게데스에 가까운, 어, 뭐 상수리 나무 그 곁에서 살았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흐름이 전혀 맞지 않아요. 왜 갑자기 그 이야기를 하지? 라고 할 수 있죠. 어, 저는 이걸 보면서 이 겐족속 그 헤벨이 자기 이제 족속들이 뭐 자기 민족들이 사는 그 땅이 아니라 이제 다른 데 가서 살잖아요. 몰랐죠. 헤벨이 왜 내가 거기 가서 사는지 이사를 갔는지 뭐 이런 걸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알게 돼요? 그렇게 이사를 가서 어떤 일을 경험을 합니까? 그 말씀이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십칠 절로 연결이 돼요. 시스라가 이제 쫓기잖아요. 하나님이 어, 여기 그 사 장에서는 잘 말씀이 안 나오는데 이제 오 장이 사 장에 있었던 이야기를 가지고 바락과 드보라가 노래를 하는 장면을 깊이 보면 하나님은 그날의 전쟁을 어떻게 이기게 하시냐면 비를 강력하게 내려서 어, 그 다 표류하게 해요. 철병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철병거는 가나안에서 막, 그러니까 애굽이 가장 강력했는데 애굽의 철병거가 백이십, 천이백 대였대요. 그런데 지금 하솔왕이 구백 대가 있으니까 굉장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철병거가 있는데 기손 땅에서 그 싸움을 하는데 하나님 뭘로 이기게 하시냐면 비를 막 내리게 해가지고 기손강이 뻘이래요. 그러니까 철병거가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시스라가 나중에 어떻게, 여기 말씀은 잘 나중에 가서 보세요. 계속 어떻게 움직였어요? 걸어서 걸어서. 철병거가 있는데 그 시스라는 막 우리가 철병거가 있는데 얼마나 의지했겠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게 하나도 작동하지 못해요. 다 내려서 걸어서 움직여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하나님이 모셨어요. 그래서 이제 시스라가 도망을 가게 되잖아요. 그것도 걸어서 도망을 가는데 어디로 가냐면 헤벨의 집으로 들어가요. 헤벨이 게데스로 이사가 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헤벨과 이 야빈 왕, 그 가나안 왕 하솔, 하솔의 왕이 야빈인데 야빈의 군대 장관이 시스라예요. 그러니까 이 그 하솔 왕과의 그 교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평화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헤벨의 그 가정과 이 하솔의 가정 안에 어떤 평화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라가 그걸 알았겠죠. 아, 자, 그러니까 쫓겨서 가면 자기가 어디로 가야 돼요? 빨리 자기 나라로 도망가야 되잖아요. 아니야, 내 나라로 도망가보다 빨리 내가 우리하고 하친한 그 가정이 있지, 내가 걸로 가서 숨어야지 하고 다볼에서 다볼에서 게데스까지가, 게데스가 바락의 그 고향이에요. 바락의 군대 장관의 그 군, 에, 고향인데 걸로 숨어요. 왜냐하면 나를 편안하게 해주실, 나를 숨겨줄 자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걸로 숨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절묘하세요. 그런데 누구 손에 죽어요? 그 헤벨의 아내 야엘이 이제 맞이하죠. 그러니까 이제 시스라가 편안했겠죠. 아, 이제 여기서는 내가 숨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어, 이제 나한테 물 좀 주고 우유 좀 뭐 다 주고, 그 다음에 누가 날 찾으려면 없다 그래. 그리고 깊이 잠들잖아요. 그러니까 야엘이 어떻게 합니까? 그 겐족소 그 헤벨의 가정이 원어적으로 보면 금속을 잘 다루는 그 창시자 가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말뚝이라고 했는데 쇠 못이라고 보면 돼요. 쇠 못을 여기다 박아서 그대로 어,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없어요, 성경은.
야엘이 왜 죽였는지 이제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이 뒷부분에 가면 시스라 엄마가 어, 기다리잖아요. 우리 아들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많은 것들을 취하고 오나 보다. 또 여성들을 취하고 오나 보다. 뭐 이런 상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스라가 아주 악독해서 어, 전쟁을 나가서 여자들을 많이 겁탈하고 이런 그 많은 일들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엘이 아마 어, 그랬을 것이다라고 어떤 추측하는 성경학자들의 추측도 있긴 하지만 이유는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야엘이 어떤 이유 없이 그냥 죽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뭘 보면, 보면서 느껴야 되냐면 시스라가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시스라를 죽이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철병거 구백 개 얼마나 의지했겠어요? 니네들이 아무리 강력해도 우린 철병거가 있어 라고 얼마나 철병거를 의지했겠습니까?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철병거가 어떤 역할도 하지 못해요. 오히려 뻔히니까 나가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야 돼요. 걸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이 사람 속에 가면, 이 집안에 가면 나를 안전하게 숨겨줄 거야 하고 갔는데 거기서 죽임을 당하죠. 이게 우리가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우리의 안전지대가 될 수 없고 우리를 보장해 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하는 그것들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되어져요. 여기서 사실 깊은 말씀들이 많아요. 제가 뭐 시간이 아침 시간이니까 다 할 수 없지만 하솔은 그 여호수아 십일 장을 가면요, 여호수아가 이미 무너뜨린 곳이에요. 그런데 십일 장 이십삼 절인가를 가보면 여호수아가 하솔의 모든 것을 무너뜨렸는데 그 성을 다 불살랐는데 산지는 내버려둬요. 산지는 살려둬요. 거기에 또 사람들이, 남겨진 사람들이 거기 와서 힘을 키워서 강력한 가나안 땅에 강력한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겨놓은 작은 것들이 우리를 죽여요. 우리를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것들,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사, 가드, 아스돗, 이게 블레셋 땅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가나안 땅을 무너뜨리면서 거기 정도는 좀 남겨놔요. 아니, 이 정도는 자기들이 무너뜨릴 수 있는 구십구 퍼센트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일 퍼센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닐 거야 하고 남겨놨던 그 땅이 나중에 어떤 땅이 돼요? 블레셋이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무너뜨리는 것처럼 하솔 땅도 무너뜨릴 때 여호수아가 다 진멸하지 않고, 에이, 저기 위에 있는 산 같은 경우는, 산지 같은 경우는 괜찮겠지, 사람들이 사람들을 다 죽였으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나머지 또 가나안 족속에 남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하솔을 만들어내요.
또 다른 하솔을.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런 것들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끊어버릴 것들은 과감하게 끊어야 돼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라고 남겨놓은 그것들이 또 내 영적으로 무너뜨리고 영적으로 무너뜨리는 역할을 또 해요. 그리고 우리가 아유 이거는 우리가 아예 건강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것들이 결국은 어떻게 해요? 나를 무너뜨리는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시스라가 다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은 자기를 무너뜨리는 통로가 됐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내가 붙잡은 것들이 어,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어, 악을 행하고 뭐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부르짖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믿는 신에게 부르짖어야 되잖아요. 지금 자기가 의지했던 것 때문에 하나님이 대적을 강하게 해서 무너뜨렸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자기네들이 의지했던 그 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거한테 부르짖어야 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뭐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부르짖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 내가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그것들, 이게 나를 안전하게 해주지, 뭐 재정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잖아요. 그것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갈 때 그걸로 천국 가는 거 아니잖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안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 위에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 너무 마음을 주는 것들이 무엇인지 깊이 보세요. 그리고 그게 나를 오히려 내가 그것 때문에 그걸 의지하니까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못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예수의 사람인가 아마 거기에도 나와요. 한 목사님이, 목사라는 직업 자체가 무슨 일이 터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무슨 일이 터지거나 뭐 이런 건강에 대한 그 불안함이 있으니까 이분이 통장을 만들어놔요. 많은 통장 아니에요. 천만 원인가 얼마를 만들어놔요. 내 아이가 아프면, 내 문제, 아내가 아프면 내가 이렇게 쓰겠다라고 하는 그 통장. 그러니까 그걸 항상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은혜 받고 그거를 깨뜨렸거든요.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자기가 에휴, 여차하면 나는 저게 있으니까 라는 마음을 자기가 늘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깊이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좀 보시고 그것들을 무너뜨려야 돼요. 시스라처럼 철병거 있으니까, 이 사람이 나를 보호해 줄 거니까, 우리는 화평했으니까 했는데 그것들로 인해서 무너뜨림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 사장을 통해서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깊이 보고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다라면 이 새벽에 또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끊어내는 그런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사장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헤벨의 가정이 또 이유 없이 또 다른 곳에 가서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을 그것만 보면 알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또 하나님의 귀한 통로로 쓰임받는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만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뒤에 가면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렇게 순간순간 우리에게 오는 것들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감사로만 반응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다라면 하나님 잘라낼 수 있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들이 결국 커져서 우리를 영적으로 무너뜨립니다. 깨닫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우리 어, 서로 지체들을 위해서 오늘 또 수련회를 위해서 가지고 오신 문제를 놓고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수용하는 눈도 허락하여